생각보다 귀여워. 네, 안 되겠다. 다시 브이로그를 제대로 해보자.
우리 시선 완전 옆쪽으로 한 번만.
저한테 진짜 류진 닮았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들 해주시는 거예요. 류진님이 메이크업 받으시는 곳에 가가지고 오늘 메이크업 받으려고 합니다. 짠, 여기입니다.
넥스지 넥스지 한 번 더 해서.
네. 아니, 이렇게 푸른 거에도 어울릴 줄 몰랐어요.
핑크한 블러셔니까.
음.
먹어야 되는 거 하나?
먼저 진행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거 신제품 멜라샤
안 당기죠. 나중에 아마 만약에 편집을 하거나.
어! 안녕 여러분. 진짜 오랜만에 브이로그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작년에 쇼츠랑 브이로그를 이제 새롭게 시작을 했거든요. 쇼츠를 거의 하루에 하나씩 올리고 막 이러면서 브이로그를 좀 소홀하게, 소홀히 하게 됐어요. 제가 선택과 집중을 한 거죠. 쇼츠를 조금 더 선택하고 <laughs> 이 브이로그를 포기를 했는데 조금 더 저의 친근한 모습은 브이로그를 통해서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서 안 되겠다. 다시 브이로그를 제대로 해보자 그런 생각이 들어서 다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. 지금 새벽 두 시거든요. 지금 새벽 두 시인데 내일 업로드해야 하는 일정이 있어요. 그 업로드해야 되는 영상 체크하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프로필 촬영을 하러 갑니다. 올리브영의 그 막 무슨 무슨 픽 이런 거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제가 정말 애정하는 코스노리 글로우 틴트 그 사진이 올라가게 됐어요. 일반 제 셀카 사진을 보내도 되는데 저는 그렇게 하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. 너무 제가 애정하는 제품이기도 하고 이왕 이렇게 올라가는 거 제대로 사진을 찍고 싶어가지고 작가님을 섭외해가지고 내일 촬영을 좀 진행해보려고 합니다. 촬영에 필요한 소품, 의상, 그리고 또 제가 원하는 레퍼런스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보고 있어요. 왠지 물어보실 것 같은데 이거 한 십 년 전인가? 십일 년 전에 산 아디다스 집업이라서 저 정보가 없습니다. <laughs> 학교 다닐 때 교복 위에 입고 다녔던 집업이거든요. 아무튼 정보는 없다는 점. 썸네일은 이렇게 만드는데 이딴 걸 집어넣을 건데 이렇게 불러오고 여러분 그냥 이거 배경 제거하면 돼요. 대박이죠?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완성된 썸네일입니다. 내일 어떤 촬영을 할지 어떤 그 레퍼런스? 작가님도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제품 컷이라든지 이런 거. 옷을 제가 챙겨야 되거든요. 이런 화이트 깔끔한 거를 많이 입-, 입으시는 것 같아서 화이트 나시를 일단 챙겼습니다.
짠! 여기서 오늘 촬영을 할 거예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맞다. 이게
아, 올리는 주기?
업데이트 주기?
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업로드하고요.
세상에.
어, 뭐 많으면 세네 개도 올리고.
일주일에요?
네, 쇼츠는 매일 거의 올리고 있어요.
피부 되게 얇으시네요.
네, 얇고 예민해요.
너무 색조가 쨍하지 않게.
아, 네네네네. 좋아요.
음.
좀 약간 언더 음영 들어가면 좀 좋을 것 같거든요.
음, 음. 음.
애교살. 어?
아, 친구분 오셨나?
좋아. 저를 도와주러 왔어요.
이게 진짜 제일 안 좋대.
아, 그래서 나, 아, 그, 우리 집 앞에 카페가 생겼는데 거기서 자주 시켜 먹는 그 초코 라떼가 있어.
우와. 어.
근데 그거를 하루에 하나씩 먹었단 말이야. 한, 진짜 안 빠지고.
어, 진짜 딴 거 몰라도 그게 바로 흡수가 돼서 우리 엄마는
그랬더니,
아래 보실게요.
바닐라 라떼 그거 끊고 나서 고위험군에서 보통으로 내려왔어.
와, 씨, 나 그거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.
그러니까 이게 액상이 진짜 위험해. 차라리 고체를 먹어.
얼굴이 이제 샵에 가서 이제 앉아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막 부어있는 거야.
응.
내가.
메이크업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촬영을 할 거예요.
너무 많이 들지 말고 살짝 살짝 눌려주는, 그리고 앞으로 숙이는 것보다는 조금 몸 뒤로 살짝 젖힌 상태에서 해주는 게 더 좋아요. 음. 그리고 다시 카메라도 한번 보고 다시 한 번 더.
오, 대박.
좋아요. 그리고 조금 보고. 음. 좋아요. 음. 좋아요. 지금 그대로. 나이스. 카메라도 한번 봐주고.
너무 귀여워.
그대로.
사진을 고르는 것도 힘듭니다. 사진이 저는 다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요. 앤드라는 여기에 왔어요. 슬로우앤드 쇼룸이거든요. 여기입니다. 어, 요즘 뭐 입을 옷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하나 좀 get해가고 싶은데 근데 이거 솔드 아웃이다. 예쁜데 색감이 너무 예쁘다. 디테일도 이렇게 돼 있고. 그쵸? 스커트거든요. 진짜 예쁘죠?
열한 팀이나 기다려야 된대요. 너무 먹고 싶은데 여기 맨날 이래, 이래. 자리가 있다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. 파르코? 파르코? 파르코라는 데로 가고 있어요.
피자 하나에.
너무 맛있겠다. 얘 되게 건강한 피자네. 이거 내 프레쉬예요?
네. 잠시만요. 노른자 제가 다시 올려드릴게요.
아니 내 프레쉬 이거 왜 터지는 거야, 프레쉬?
자, 잘해보세요.
이게 좀 짧은 거 아닐까? 죄송해요. <laughs> 잘 못하겠네요.
맛있어? 너무 맛있어?
어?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? 응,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맛있어. 오, 나 여기를 처음 들어와 봐. 서울숲에 이런 곳이. 자리를 먼저 잡을까? 우와! 이게 뭐야? 무려 이만 원짜리 디저트인데 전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소금 라떼인가? 말돈 소금. <laughs> 실패. 오! 와, 여러분.
어, 예쁘게 잘 됐다.
스노우볼 안에 맛있는 것 같아. 엄청 맛있어.
엄청 맛있어?
응.
이, 이
맛있지? 진짜 너무 잘 왔다. 짠. 여기 이번에 제가 코스노리랑 협업을 하는데 맛있는 간식을 또 보내주셨어요. 지금은 올리브영 세일이 바로 내일 시작이어가지고 열심히 편집을 하고 있는데 수분감도 정말 오래오래 유지를 해줍니다. 제가 왜 이렇게까지 좋다고 말하기 필요한데 진정 수분크림 뭘 써야 될까 고민이신 분들께 영상을 올렸어요.
성공! 이제 자고 내일 또 하나 더 올릴 거예요. 내일 촬영하고 내일 바로 올릴 거예요. 자러 갈게요. 안녕. 밤을 지금 새고 지금 열한 시거든요. 오늘 이것도 업로드를 이제 이 일 연속 업로드를 하고, 근데 오늘은 또 친구 생일 축하하러 가야 돼가지고 아마 못 자고, 이 메이크업도 여러분 어제 촬영할 때 그대로 메이크업하고 <laughs> 지운 거예요. 안 지운 게 아니라 못 지웠어. 근데 머리를 못 감아가지고 머리는 모자를 쓸 것 같아요. 근데 메이크업은 아마 조금의 수정만 하고 나갈 것 같습니다. 제가 살아있을 수 있을까요? 저 이렇게 한숨도 못 잔 건 처음이거든요. 한 시간을 그래도 잤었는데 이렇게 한숨을 못 자고 나가는 거는 처음이라 친구들이, 친구들한테 티를 내면 안 되는데.
조사났어.
어떻게 세부 쪽으로 가 있거든? 우와. 그, 그 사람은 영어 막 할 거 아니야. 회화가 되니까. 나만
야, 감자 엉큼이 너무 맛있어. 음, 이건 뭐야? 이거 먹는 건가?
감태.
먹는 거야, 감태?
응.
왜 그러시가?
돼지 감자?
감사합니다.
네.
네.
네, 그거 에스엔에스에서 봐가지고 캡처해가지고 보냈어요. 그 스포했다?